자, 04번은 이 온도 센서가 단선이거나 일단 뭐 안에가 아무래도 고장이 나면 바이메탈이 끊어졌거나 센서가 고장이 났거나, 그러니까 센서에 신호가 없다는 거가 04번입니다. 자, 온도 센서를 끊어 보겠습니다. 온도 센서를 끊었죠? 05번. 05번은 지진감지기인데 04, 05가 뜨죠? 왜냐하면 이 지진감지기가 한 선이 얘랑 물려 있어요. 한 선이. 그러니까 온도 센서가 요 센서 부분만 단선이 되면 04번이 뜨는데 요걸 완전히 다 빼버리면 05번도 같이 뜨고요. 요게 지진감지기입니다. 요게 지진이 나서 이렇게 움직이면 05번이 떠요. 아무튼 컨트롤은 갈고 시작합니다. 컨트롤이 고장이 났네요. 저기 새 거가 있으니까 전원이 안 들어오거나 04번 에러 뭐 그런 에러를 여기를 톡톡 쳤을 때, 여기를 톡톡 쳤을 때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 한다 그러면 이 컨트롤 내부에 납땜이 떨어진 거예요. 안 되겠다. 자, 여기를 만지니까 돌아갔다 안 돌아갔다 04번, 특히 04번 05번이 떴다 안 떴다 하죠. 이건 안에 있는 납땜이 떨어져.
06번, 에러 06번은 배풍기가 안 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배풍기를 분리를 해 보겠습니다. 지금 요거는 배풍기 쪽에 연결이 돼서 이건 배풍기 전원선이고, 요거는 배풍기 홀 센서. 요거는 옛날 평압 스위치랑 같은, 그러니까 배풍기가 도는지 안 도는지 그거를 감지를 해주는 거예요. 자, 배풍기가 안 돌아가는 상황을 만드니까 에러 06번이 뜹니다. 만약에 돈다고 했을 때 감지를 못한다. 홀 센서가 배풍기가 도는 걸 감지를 한다고 말씀드렸죠. 자, 돌기는 돕니다. 지금 소리 나죠? 자, 같이 감지를 못해도 06번이 뜨는 거예요. 배풍기가 아예 고장이 나면 요게 안 돌고, 도는데 그러면 요 홀센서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제일 커요. 자, 07번은 이 배풍기가 돌긴 도는데 아주 빨리 도는 거예요. 굴뚝 막혀도 돌아가네. 요거는 여기 13,000, 16,000, 25,000, 30,000 이렇게 있죠. 여기서 1단, 2단, 3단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07번이 들어온다 그러면 제일 먼저 하실 게, 요 밑에 1, 2, 3, 4번은 1, 2, 3, 4번의 용량이기 때문에 건들지 마시고요. 여기서 마이너스 1단이나 2단을 만들어주면 07번이 안 들어와요. 근데 요 내부에 문제가 생기면 몇 달 쓰다가 또 들어올 수 있어요. 근데 임시방편이니까 기사 오기 전에 요거를 마이너스 off on on. 08번은 노이즈 현상이라고 해서 요 조절기하고 이 보일러 자체하고 통신이 원활하지 않을 때 08번이 뜨는 거예요. 이 선의 문제일 수도 있고, 이 보일러에서 방까지 가는 선의 문제일 수도 있고, 컨트롤이나 얘 두 개의 신호를 주고받는 거기 때문에 두 개, 둘 중에 하나가 문제일 수 있어요. 제일 좋은 방법은 이런 방식으로 보일러 밑에다가 선을 직접 연결해 보는 거죠. 그리고 사용을 해 보는 거예요. 전원이 안 들어와도 똑같습니다. 선이 끊어지면 보일러는 혼자 계속 돌아가고, 계속 돌아가니까 난방만 계속 돌아가요.
선이 끊어졌다. 귀뚜라미 보일러는 접전 방식이 보일러가 이 신호가 떨어지면은 돌아가는 방식이기 때문에 비상 때문에, 비상가동 때문에. 자, 돌죠? 전원이 하나도 안 들어왔는데 보일러는 돌아가요. 방에서 이런 상황이 왔다. 그러면 여기서 보일러 방까지 가는 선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방 안에 있는 걸 떼어서 여기다가 연결을 직접 해봤는데 여기서 불이 들어온다. 그러면 방 안에서 저기까지 가는 선이 문제고요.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정확하게 해서 달아놨는데 불이 안 들어온다. 그럼 얘나 얘 문제일 수 있어요. 요거는 선이 끊어졌는지 아니면은 얘가 문제인지 보일러 자체가 문제인지 알 수 있는 가장 간단하고 정확한 방법입니다.